자, 얘들아, 나뭇잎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게요. 일단 햇빛은 늘 위에서 비춰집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햇빛이 내려지면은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의 차이가 있어야겠죠. 일단 주인공인 이 잎을 보면은요, 지금 여기 이런 부분, 여기에 이제 빛을 많이 받고, 받고요. 그 다음에 약간 잎이 이렇게 굴곡이 져 있어요. 그죠? 이렇게 굴곡이 져 있는데 이제 빛이
왼쪽에서 빛이 비치니까 왼쪽에 있는 이 부분은 밝게 빛나는데 약간 올라오면서 이쪽에 그림자가 비춰집니다. 있는 잎 때문에 여기에 그림자가 생기는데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그림자가 생겨요. 그죠? 이 그림자 부분도 좀 진하게 넣어주셔야 하고요. 그 다음 이 위에 있는 잎도 이렇게 입체가 있기 때문에 빛이 여기서 비치니까 여기 살짝 어두워지죠. 그리고 여기 부분이 살짝 밝아지는 걸 볼 수 있어요. 왜냐면 지금 잎이 이렇게 세워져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쪽은 빛이 안 비춰지고 이렇게 내려간 쪽에 빛이 비춰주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약간 꺾어진 이런 부분은 살짝 어둡게 표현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뭐 여기 이런 뾰족거리는 이런 부분도 한번 여러분이 선생님이 어떻게 묘사를 하나 보고 따라서 그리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마지막 잎들도 이렇게 입체가 생기는데 빛이 여긴 밝은, 받으니까 여기는 밝고 여기는 좀 어둡게 묘사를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선생님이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